안녕하세요. 카이스트 명예교수 김명석입니다. 여러분은 디자인하면 그리는 행위가 먼저 떠오르시나요? 생각하는 행위가 먼저 떠오르시나요? 저는 사십여 년간 카이스트에서 새로운 디자인 교육과 연구에 도전하며 감성 디자인, 퓨처 디자인 등 디자인 분야에 통섭에 관심을 두고 살아왔습니다. 저는 디자인 교육의 목표는 쾌적하고 아름답고 편리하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를 실현하기 위해 디자이너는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넘나들 수 있는 타임머신의 소유자가 되어야죠. 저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제가 가진 타임머신을 다시 작동시켜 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저와 함께할 준비 되셨나요?